생리 전 입냄새가 심해지는 문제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지만 이에 대한 정보는 상대적으로 적다. 평소보다 입냄새가 더 심하게 느껴지는 이유는 무엇일까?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근본적인 원인을 이해하고 생활 습관을 개선하며 장기적인 해결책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하다. 먼저 생리 주기와 입냄새의 관계를 이해해야 한다. 생리 전에 입냄새가 심해지는 이유는 호르몬 변화 때문이다. 생리 직전에는 프로게스테론과 에스트로겐의 변화가 극심해지는데 이때 타액 분비량이 감소하면서 입안이 건조해지고 세균이 빠르게 증식하는 환경이 조성된다. 타액은 구강 내 세균을 제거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 분비량이 줄어들면 혀와 치아 사이, 잇몸 틈새에 있는 세균이 늘어나고 이 과정에서 휘발성 황화합물 브이에스씨, Volatile Sulfur Compounds 이라는 물질이 생성되면서 입냄새가 심해진다. 또한 생리 전에는 몸이 전반적으로 붓고 소화 기능이 둔화되면서 장 건강에도 영향을 미친다. 장내 환경이 나빠지면 위산 역류나 소화 불량이 발생하기 쉬워지고 이는 구취의 원인이 된다. 특히 변비가 심해지거나 장에 가스가 차는 경우 이로 인해 입에서 불쾌한 냄새가 날 가능성이 높아진다. 즉, 단순히 입안의 문제뿐만 아니라 위장 건강까지 영향을 주는 것이 생리 전 입냄새의 원인 중 하나다. 그렇다면 이를 해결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우선 가장 기본적인 것은 구강위생을 철저히 관리하는 것이다. 생리 전에 입냄새가 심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평소보다 더 신경 써서 치아와 혀를 닦아야 한다. 특히 혀의 표면에는 세균과 음식물 찌꺼기가 쌓이기 쉬운데 이를 효과적으로 제거하기 위해 혀 클리너를 사용하는 것이 좋다. 구강 세정제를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알코올이 함유된 제품은 오히려 구강 건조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무알코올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두 번째로 타액 분비를 촉진하는 방법을 활용해야 한다. 입이 건조해지면 세균 번식이 증가하므로 생리 전에 물을 충분히 마시고 입안을 촉촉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특히 녹차나 민트 같은 허브차를 마시면 입냄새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 또한 씹는 행위를 통해 침 분비를 유도할 수 있는데 설탕이 없는 껌을 씹거나 질감이 있는 채소, 예, 오이, 샐러리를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세 번째는 식단을 조절하는 것이다. 생리 전에 특정 음식이 입냄새를 유발할 수 있는데 특히 유제품, 고기, 기름진 음식은 장내 환경을 악화시키고 소화 기능을 둔화시켜 구취를 심화시킬 수 있다. 따라서 생리 직전에는 가급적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고 프로바이오틱스가 함유된 식품, 요거트, 김치, 된장 등을 통해 장 건강을 개선하는 것이 좋다. 특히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은 장 운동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
네 번째로 생리 전에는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하다. 스트레스는 호르몬 균형을 무너뜨리고 구강 건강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다. 스트레스가 심하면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침 분비가 줄어들고 이로 인해 구강 내 세균이 증가하면서 입냄새가 심해질 수 있다. 따라서 명상, 가벼운 운동, 충분한 수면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필요하다. 마지막으로 장기적인 해결책을 마련하기 위해 자신의 몸 상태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 만약 생리 전 입냄새가 극심하거나 평소에도 지속적으로 입냄새가 심하다면 이는 단순한 호르몬 변화 때문이 아닐 수도 있다. 위식도 역류 질환, 저들, 만성 편도염, 당뇨병 등의 건강 문제도 입냄새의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아보는 것이 중요하다. 정리하자면 생리 전에 입냄새가 심해지는 것은 호르몬 변화, 구강 건조, 장건강 악화, 식습관, 스트레스 등의 복합적인 요인이 작용하기 때문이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구강위생을 철저히 관리하고 타액 분비를 촉진하며 식습관을 개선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이 핵심이다. 또한 장기적으로 건강 상태를 점검하면서 보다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제 이런 정보를 바탕으로 생리 전 입냄새 문제를 해결하는 데 실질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이 내용은 생리 주기에 따른 신체 변화와 건강관리에 대한 유용한 정보이므로 주변에도 공유하여 더 많은 사람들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좋다.